태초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땅은 혼돈하고 공허했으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순간 어둠을 가르며 빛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은 그 빛을 보시고 좋다 하시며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첫째 날이었습니다. 둘째 날 하나님은 궁창을 만드시어 물과 물을 나누셨습니다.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이 나뉘었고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 셋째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천하의 물을 한 곳으로 모으시어 뭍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땅에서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가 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좋다 하셨습니다. 넷째 날 하나님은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을 만드셨습니다. 큰 광명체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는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하늘에 자리 잡아 땅을 비추고 낮과 밤을 나누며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다섯째 날이 밝았습니다. 하나님은 물에 생물이 번성하게 하시고 새들이 하늘을 날게 하셨습니다. 큰 물고기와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다의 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의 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창조의 정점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이것이 여섯째 날이었습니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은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동편에 창설하시고 그곳에 지으신 사람을 두셨습니다. 아담이라는 이름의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들이 자라는 동산 한가운데에는 특별한 두 나무가 있었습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보셨습니다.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그 자리를 살로 대신 채우셨습니다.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에게 데려오셨습니다. 아담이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그녀의 이름은 하와였습니다. 그들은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완전한 평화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존재였습니다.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습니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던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었습니다. 순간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자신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대답했습니다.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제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물으셨습니다. 네가 벗었음을 누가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은 여자를 탓했고 여자는 뱀을 탓했습니다. 하나님은 뱀을 저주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같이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평생 흙을 먹을지니라. 여자에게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아담에게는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기 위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셨습니다. 동산 밖 아담과 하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와가 임신하여 카인을 낳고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남자를 얻었다. 그녀는 또 아벨을 낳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카인은 농사를 짓는 자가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카인은 땅의 소산으로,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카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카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하나님이 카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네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러나 카인은 마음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벨을 들로 유인하여 그를 쳐 죽였습니다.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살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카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카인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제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하나님은 카인을 저주하시고 그를 땅에서 유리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카인은 하나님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가족을 이루고 성을 건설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다시 아들을 낳았으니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습니다. 셋에게서도 아들이 태어나 에노스라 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세대가 흘러갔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 마음의 생각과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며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쓸어버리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했습니다. 그가 육백 세 되던 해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습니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습니다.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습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습니다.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기억하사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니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습니다. 노아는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내어 물이 걷혔는지 확인했습니다. 마침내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잎을 물고 돌아왔습니다. 땅이 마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을 다 이끌어내라. 노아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향기를 받으시고 마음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우시고 그 증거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에게서 온 땅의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발견하고 거기 거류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이 내려오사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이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그들이 그 성읍 건설하기를 그쳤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하나님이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었습니다. 이것이 태초의 이야기입니다. 창조와 타락, 심판과 은혜, 그리고 인류가 온 땅에 흩어지게 된 역사입니다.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역사하고 계셨습니다.